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화이팅! 혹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진에 예쁜 글씨를 좀 넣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사진에 이런 문구를 넣어서 누군가에게 보내보고 싶은데 이런 생각 해 보셨나요? 축하 카드를 보낼 수도 있고 아기 돌 사진이나 부모님 칠순, 팔순 사진에 축하 문구를 넣을 수도 있고 또 멋진 쉬끼 등을 넣어서 보관하거나 공유하고픈 마음도 있을 겁니다. 또 사진에 다른 사진을 얹어서 색다른 사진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사진도 많이 찍고 또 필요하면 사진을 다운받기도 합니다. 요즘은 필요한 사진을 내가 직접 찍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 데서나 다운받아서 상업적인 목적으로 유튜브에 올린다거나 하면 저작권이 문제가 되지만 저작권 관계없는 사이트에서 다운받아 사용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픽사베이나 픽슬리 같은 무료 사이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얼마든지 원하는 이미지를 확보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스마트폰 내놓고 한 번씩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참고로 갤럭시 이십사 울트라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의 버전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삼성에서는 대상 기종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혹시 기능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기다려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우선 사진에 글씨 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갤러리에 있는 사진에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갤러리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글씨 쓸 사진을 하나 선택합니다. 저는 이 사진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터치. 이 아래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옵니다. 이것은 휴지통, 지우는 아이콘이고, 이것은 공유하는 아이콘이고, 여기에서 여기 연필 모양이 있는데 이게 편집 아이콘입니다. 연필 모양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지금 우리는 글씨를 쓰려고 하는 것이니까 여기 네 번째 이 아이콘 옆에 연필이 붙어 있는 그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예, 다시 여기 텍스트 부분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원하는 글씨를 씁니다. 텍스트 터치. 자, 그러면 지금 위에 커서가 깜빡깜빡하고 아래에 자판이 나왔습니다. 그 자판을 이용해서 글씨를 쓰면 됩니다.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라는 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런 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줄 바꿔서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줄 바꿔서 너도 그렇다. 다 되었으면 여기 위에 있는 완료 버튼을 터치해 주면 됩니다. 터치. 이 글씨가 있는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여기 글씨의 네 귀퉁이에 이러한 점들이 있는데 이러한 점들이 있는 부분을 살짝 눌러서 이렇게 당겼다 밀었다 확대 축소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회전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적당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지금 글씨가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데 이 선택된 것을 해제하고 싶으면 이런데 아무데나 살짝 터치해 주면 되고, 만약에 이 글씨를 지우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휴지통 모양을 터치해 주면 글씨가 지워지는 겁니다. 자, 이런데 아무데나 이렇게 터치하면 이렇게 선택된 것이 사라집니다. 만약에 이 글씨가 잘못되거나 글씨를 고치고 싶을 적에는 이 글씨 있는 부분을 한번 살짝 터치해주고 한 번 더 터치해주면 여기에서 편집하거나 고칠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에 있는 요 버튼을 이용해서 글씨를 크게 작게 이렇게 확대하거나 축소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고, 또 이것은 정렬 버튼입니다. 왼쪽 정렬, 오른쪽 정렬, 가운데 정렬. 지금 가운데 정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이것은 글씨체입니다. 세 번째 있는 요 버튼은 글씨의 색상을 바꾸는 버튼입니다. 지금 현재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빨강색이나 검정색이나 이런 식으로 글씨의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 네 번째 있는 요 T라는 버튼은 이 글씨의 뒤 배경을 처리하는 버튼입니다. 이런 식으로 뒤 배경, 글씨의 뒤 배경을 노란색으로 또 이렇게 초록색으로 청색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또 그 T를 터치하면 배경을 지울 수도 있고 조금 연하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지울 수도 있습니다. 예, 저는 이 정도로 해서 왼쪽에 이렇게 위치를 시키겠습니다. 자, 선택된 것을 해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미지를 저장을 해야 되는데 저장하는 스타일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원본 복원은 말 그대로 원본으로, 원래 사진으로 되돌리는 그러한 기능이고, 여기 저장이라고 하는 이 버튼은 이 편집된 사진을 원본에 덮어쓰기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본 사진이 없어지는 겁니다.
원본 사진을 그대로 놔두면서 이 편집된 사진을 별도로 저장하고 싶을 적에는 여기 점 세 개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여기 맨 위에 있는 다른 파일로 저장을 선택하면 원본이 그대로 보관된 상태에서 별도의 이미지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자, 해상도 유지와 해상도 개선이 있는데 저는 해상도 개선을 터치하겠습니다. 해상도가 조금 더 높아집니다. 그 대신에 용량이 조금 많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홈 버튼 누르고 빠져나와서 갤러리로 다시 와보면 지금 방금 편집한 사진이 이렇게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을 누구한테 공유하고 싶으면 꾹 누른다거나 아니면 살짝 터치를 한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공유 버튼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한테 보낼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갤러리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이 사진에 문구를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아래에 있는 연필 모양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아까와 똑같습니다. 여기 네 번째에 있는 스마일의 연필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글씨를 입력하려고 하는 거니까 텍스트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당신과 함께하는 오늘이 참 행복합니다. 이렇게 문구를 써보겠습니다. 저는 아래 부분에 이렇게 위치를 시켜보겠습니다. 자, 이 이미지를 저장한 다음에 상대방에게 보내기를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원본 사진을 그대로 유지하려면 여기 점 세 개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맨 위에 다른 파일로 저장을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갤러리에 이 이미지가 저장이 된 겁니다. 아래에 있는 홈 버튼 터치하고 빠져나와서 갤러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이 되었습니다. 이 사진을 공유하고 싶으면 아래에 있는 공유 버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카카오톡으로 보내려고 하니까 카카오톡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보내고자 하는 상대방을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제 자신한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여기를 터치한 다음에 맨 위에 확인을 터치해 줍니다. 여기 숫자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진 한 장을 보낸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확인 터치. 자, 이렇게 해주면 방금 내가 편집한 사진이 나한테로 이렇게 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진에 내가 좋아하는 어떤 문구를 쓴다거나 좋아하는 시귀나 글귀를 써서 상대방에게 보낸다면 더 많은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진에 글씨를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용해 보시고 주위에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널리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다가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여기 아래 밑에 댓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응원의 댓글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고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